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명제가 어떻게 의미를 갖게 되는지, 그리고 형식과 질료를 통해서 명제 변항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도 계속 읽어가면서 비트겐슈타인의 생각과 사유를 따라가 보도록 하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곳은 33쪽 3.314 명제부터입니다. 3.314 표현은 오직 명제 속에서만 의미를 갖는다. 모든 변항은 명제 변항으로서 파악될 수 있다. 가변적 이름도 마찬가지다. 3.315 우리가 어떤 한 명제 구성 요소를 변항으로 바꾸면 그렇게 해서 생긴 가변적 명제 값 전체를 이루는 명제들의 집합이 존재하게 된다. 일반적으로 이 집합은 우리가 자의적인 약정에 따라 원래 명제의 부분들로 무엇을 뜻하느냐에 달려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의미가 자의적으로 확정된 기호들을 모두 변항들로 바꾼다면 그때도 여전히 그런 집합은 존재한다. 그러나 이제 이 집합은 아무런 약정에도 의존하지 않고 단지 그 명제의 본성에 의존할 뿐이다. 그것은 논리적 형식에 대응한다. 자, 앞에서 했던 이야기를 비트겐슈타인이 반복하고 있네요. 어떤 표현이든지 그것의 의미는 명제 속에서만 가질 수가 있어요. 명제로 표현되어야만 우리는 그것이 무엇을 말하는 건지, 어떤 것을 지칭하고 어떤 것을 가리키는지 알 수 있다고 말을 하네요. 지난 시간에 제가 이 명제 변항 혹은 형식과 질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소쉬르를 대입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주었는데요. 그때 소쉬르가 말했던 구조는 사회적으로 암묵적으로 형성된 그런 언어의 체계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비트겐슈타인은 그런 명제 변항이 일어나는 것이 우리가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처럼 칸트와 비슷하게 유사하게 이야기를 한다라고 말했었죠. 그것이 바로 3.315 명제에 담겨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명제에 속해 있는 것들을 저 내용들을 명제 변항을 통해서 이렇게 저렇게 끼워 맞추면 새로운 의미들을 자꾸자꾸 만들어내겠네요. 내 마음은 호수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내 마음은 느티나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내 마음은 먹구름이 잔뜩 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변항들을 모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마음을 어떤 사물에 대입했다는 것으로서 묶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르게 감정을 저 사물에 빗대어서 표현한 것으로 묶을 수도 있고요. 저 사물 자체도 자연물이냐 혹은 인공물이냐, 저것을 표현한 방법은 직유냐 대유냐 은유냐 등등등등 여러 가지 집합들이 존재할 수 있대요. 이렇게 집합들로 모아두고 모아두고 모아두다 보면 우리는 어떤 논리적 형식, 논리적 원형에 대응하고 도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요, 어떤 것에 대해서 모으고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무렇게나 막무가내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름의 일정한 규칙과 틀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 마음은 호수다, 내 마음은 바다다, 내 마음은 나무다, 내 마음은 돌 혹은 바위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 바위는 내 마음이다, 호수는 돌이다, 하늘은 땅끝이다 등등등등으로는 표현하게 되면 너무나도 어색합니다. 의미를 발견하고 찾을 수가 없어요. 이를 통하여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들을 분석해서 우리가 언어를 사용하는 논리적 원형에 대해서 발견할 수 있다고 비트겐슈타인은 생각을 했어요. 3.316 명제 변항이 어떤 값들을 취할 수 있는지는 규정되어 있다. 값들의 규정이 변항이다. 3.317 명제 변항값들의 규정은 그 변항을 공통의 표지로 가지는 명제들을 제시하는 것이다. 그 규정은 이러한 명제들을 기술하는 것이다. 그 규정은 그러므로 오직 상징들만을 다루지 그 의미는 다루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오직 이것, 즉 그 규정은 상징들에 관한 기술일 뿐 그 상징들에 의해 지칭된 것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진술하지 않는다는 것만이 그 규정의 본질적이다. 명제들의 기술이 어떻게 행해지는가는 비본질적이다. 3.318 명제를 나는 프레게와 러셀처럼 그 속에 포함된 표현들의 함수로 파악한다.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명제를 자꾸 이렇게 저렇게 분석해 나아가다 보면 어떤 집합들을 발견하고 이 집합들을 통해서 어떤 논리적인 규칙, 논리적 원형, 논리적 형식을 찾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그런 값들을 규정하는 것이 어떤 변형이며 명제 변항이 어떤 값을 취할 수 있는지도 우리가 의식하지 않겠지만 이미 규정되어 있다고 비트겐슈타인은 이야기하고 있네요. 명제들이 변항하는 것은요, 그것이 공통적으로 취하는 어떤 표지에 의해서 그 값들이 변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내 마음에 어떤 쾌청하고 화창한 것을 표현하고 싶으면 푸른 하늘이라든지 잔잔한 호수라든지 맑게 개인 날씨 같은 것을 표현할 것 같고요. 내 마음을 좀 무겁고 좋지 않은 걸로 표현한다면 바위와 같다, 혹은 저 칠흑과 같은 어둠과 같다, 비 내리는 날씨만큼 흐리다 등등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명제란 원칙적으로 내 마음과 여러 가지 규정들, 이걸 하늘로 표현할 것인가, 날씨로 표현할 것인가, 자연물로 표현할 것인가, 그런 규정들을 다루고요. 또 그것들이 내 마음의 의미, 어떤 상징만을 다루기 때문에 의미는 그 상징을 통해서 나오는 거지 상징 그 스스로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명제는 언제나 상징으로 다룹니다. 실제로 내 마음이 바위처럼 무겁다고 할 때 그 바위가 금강산에 있는 바위인지 백두산에 있는 바위인지 설악산이나 한라산 아니면 우리 동네 야산에 있는 그런 바위인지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거 가리키려고, 그거 말하려고 내 마음이 바위처럼 무겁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므로 어떤 한 단어가 무엇을 가리키고 있다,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그것을 가지고 사용하는 우리 사회의 어떤 체계, 어떤 논리, 이런 게 중요해요. 어떤 논리와 체계에 의해서 다양한 명제와 단어와 사실들이 표현되고 있는가, 이런 함수 관계를 파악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은 앞에 있던 프레게나 러셀을 따라서 자기가 생각하기에도 명제란 그렇게 함수 관계를 가지고 있다, 논리적인 체계와 집합과 포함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네요. 아무래도 이 다음은 내용이 한동안 이어지기 때문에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네요. 그래서 이번 수업은 좀 짧게 마치도록 할게요. 이 책 내용이 조금씩 들어오시나요? 너무 어려워서 제가 과연 설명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고 있는지 걱정되기만 합니다. 그래도 힘을 내시고요. 복습하시면서 천천히 따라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어려운 책 저와 함께 읽느라고요. 너무나 수고하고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